아빠 좋아하다가
<laughs> 지금은
아빠 좋아하다가.
또
이제는. 보여?
네.
머리 조심해야 돼, 벤. 여기 유리야.
이거 봐요.
어떤 거?
감 봐요. 감 봐야 돼, 감.
감 뺄 거야? 감은 못 먹을 걸.
저거 못 먹는 건데 일단 보기나 하자.
갑니다, 감. 이 여기 꿀 있다, 꿀. 이거 뭐야?
보자, 보자. 열어볼까?
응.
이거 줘봐.
뭐야, 벤?
아무것도 아니야.
그렇죠.
더러운 거야.
노란 건데.
<laughs> 더러운 거야.
뭐?
노란 거.
들어온 거야?
아, 더러운 거야.
이거 감이야, 감.
그거 감 맞아. 너 감 잡았어?
삼촌.
어디?
봐봐, 세 개 중에 골라.
이거요. 김만당.
못 봤지?
갖고 싶은 걸로.
난 두 개 할래.
아!
두 개. 이거.
뭐야, 그거 아빠 건데?
<laughs>
아빠가 가져갈 거야? 이 던지는 게 중요해, william.
이거 여기다가.
이 던지는 방향.
여기다가. 가자. 좋아.
열.
눈빛이 좋아. 오!
야, 맞췄다, 맞췄다.
한 바퀴 돌았어?
모르겠어.
한 바퀴 돌았는 것 같은데.
못 봤어.
한번 다시 해보자.
너 똥 사니?
똥 쌌다.
네.
맞지? 힘주고 있어.
똥 샀어, 벤?
나 여기서 똥 싸러 갔어.
다 사고 나면 얘기해.
응.
왜?
나 똥 안 쌌어.
다 샀어, 안 샀어?
다 안 샀어. 원래.
먼저 저거 가지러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
아빠 먼저. 자, 잘 봐. 아빠 어디 가나? william.
어?
하나, 둘, 셋.
와.
진짜 미안해.
이길 수 있어?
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었는데.
좋아! 좋아! 오!
야!
삼촌 한다. 삼촌이 이긴다.
내가 할게.
되게 잘하네.
이제 내가 바꿔야지.
<laughs> 다시 해, 다시 해.
나 다시 해야지. 여기 조금만 하면 다시.
야, 자꾸 네가 가고 싶은 데까지 던질 수 있는 기회가 없어. 원래 한 방이야.
그래. 마지막이야.
아야!
아, 삼촌 이겼다.
야!
<laughs>
아빠한테 일부러 던졌지? 아, 진짜 까불이.
알았어. 김. 야!
야.
아하하.
아, 요!
네, 나한테 던져봐.
어떤 거?
이거. 이거. 요, suck it up.
안 돼?
얼굴에 박히면 안 돼. Suck it up, girl.
얼굴 마시면 안 돼?
Suck it up!
요! 야, 너 어제 연습하다가 젖었네.
아빠, 이제 내가 골키퍼 할게.
알았어, 스틱 줘봐.
아니, 골키퍼도 스틱이 있어.
그럼 내가 뭘로 슈팅해?
아니, 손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어, 원래.
안 돼.
아니, 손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어.
그럼 발로 잡게.
알았어. 골키퍼도 스틱 이렇게 잡아봐. 한 손으로.
골키퍼 해야 되는 거 알지? 오케이!
Hey.
Suck it up, baby.
Suck it up, you suck it.
<laughs>
아빠 이걸로 해, 그러면.
아!
아빠 그러면 농구공으로 해. 이거 맛있는 내가.
야!
왜?
아우! 때리면 안 되지.
아빠!
아우! 아니, 안녕?
안녕, 아빠도 차! 왜?
아우, 아파.
하요!
아파, 하지 마.
하도!
자, 간다. 간다. <laughs>
세게.
세게?
응.
벤이 힘들 텐데.
자, 이거 지금 제일 재밌는 부분 아직 안 왔어. 나중에 내릴 때 제일 재밌어, william.
맞아, 맞아.
지금 재미없어. 자,
이제 내려봐.
옆으로 가는 것 같아.
그치, 이제 내려야지. 내려, 내려.
이제 내려봐. 내려봐.
이제 내려. 자, 자전거 타러 가.
자,
나 안 어려워. 내가 해.
자, 세워보자. 벤, 여기. 괜찮아?
응.
응. 비비는지 해보자.
시작.
시작.
자,
삼촌이 잘 비비는지 william이 잘 비비는지 해보자. 오,
해볼 수 있어요.
벤도 할 수 있어?
이거? 아, 이거야 먹어야 돼.
잘하는데?
아, 그거 할 거야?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자, 우,
잘한다, 잘한다. 와우.
크게.
자, 누가 먼저 하는지 시합이야.
김치볶음밥 나 엄청 좋아해.
좋아해?
자, 그럼 아빠 이걸로 먹어?
진짜?
매우긴 해. 아, 이거 뭐, 이거 네 건데?
자, 오, 할 수 있어, 바람으로?
지금 이거 내 거야. 그치?
바빠 보여요.
아, 무서워. 나 맘마,
애들 키우느라고.
아유, 진짜 바쁠 것 같아요. 살이 진짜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, 근데.
아, 그러니까.
나 맘마에 술 났었는데 아까. 나 맘마에 아까 술 났는데.
뭐? 숯 넣었다고?
아, 무서워.
무서워?
나 멍멍이 소리 봤는데.
아, 멍멍이 소리 들었다고?
멍멍이 이거야 뭐야?
멍멍이보다 네가 더 시끄러워, 임마.
두 번째 거?
아, 무서워.
엑소로 한번 들어볼래?
도망가야겠다.
자, 봐봐.
어디야, 아저씨야 이렇게 도망가겠다.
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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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벤!
안 좋은지 들어.
잠깐만, 잠깐만. 지금 형은 노래할 수도 있어.
뿌리
아?
어?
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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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
봐봐.
뭐야? 뭐야?
뿌리 뿌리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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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뭐야?
여기가 밝아서.
아, 내가 이게. 어?
검은색 머리.
검은색 머리? 아빠!
Yes.
사랑해.
어?
아빠 사랑해.
아니.
나도 사랑해. 생뚱맞게.
아니야. 일로 나와봐.
때리면서 사랑해?
아니야.
어, 야. 여기 컨셉 좀 분명히 내가 싫어한다고 얘기했는데 왜 이렇게 약간 그런 거 있어요.
어떤 거야?
애들하고 시간 보내니까 나도 다시 젊어지는 느낌이 있고.
예. <laughs>
근데 확실히 힘들어하는 게 맞아요.
아, 근데
내 애인데도 뭐 어떻게 하겠어.
좋아요.
그러니까 이 부모님 특징 하나가 24시간이에요.
맞아요, 진짜.
끝이 없어요.
예.
같이 없어도 머릿속은 아이들 생각 우선이에요.
예. 계속. 아, 그쵸.
뭘 할 때 다른 거 해도 아이들 걱정하지, 뭐 잘하고 있는지, 뭐 문제 없는지, 뭐 밥 먹고 있는지 늘 그런 생각인 거예요.
그쵸.
그 정지란 자체가 부모님한테 없는 것 같아요.
불가능하죠. 예.
예.
아빠 사랑해.
응. 나도 벤 사랑해.